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매작과하고 채소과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이제 매작과는 밀가루 반죽해서 밀가루에 생강즙을 넣어서 여러 가지 색을 들여서 반죽을 하는데, 채소과도 원래 그렇게 반죽을 생강즙을 빼고 반죽을 해요. 근데 오늘 매작과 반죽을 가지고 채소과와 매작과의 여러 가지 모양 형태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료를 소개할 텐데, 재료는 일단 밀가루, 그 다음에 꿀, 설탕, 그 다음 물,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색을 드릴 색소인데, 이제 소금하고, 그 다음에 잣가루, 그 다음에 이제 생강즙을 갖다가 낸 거예요. 생강을 갈아서. 근데 이제 이 치자 열매가 있어요. 이 치자는 노란색을 나오게 하는 색깔이거든요. 이 치자를 이렇게 쪼개진 걸 갖다가 이렇게 물에 한 30분 정도 불려 놓으세요. 그럼 이 물이 약간 주황빛이 나는데, 이 주황빛의 물이 약간 일단 반죽을 하시면 노란색이 우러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식용 딸기가루를 갖다가 색을 들이시고, 비트가루라든지 자색 고구마 그런 색깔을 갖다가 색을 들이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우리가 초록색은 쑥가루를 사용하기도 하고, 쑥은 좀 이렇게 쓴맛이 나서 좀 좋지 않는다면 이제 좀 밝은 초록빛을 낼 수 있는 녹차가루를 갖다가 사용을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이 색깔을 드릴 색소를 준비하고, 먼저 이제 반죽을 할 텐데, <clears throat> 이 반죽은 지금 이 밀가루에다가 먼저 소금을 갖다가 넣고 체에다 한번 골고루 섞이게끔 내려주세요. 예, 내려주신 다음에 얘를 내려서 4등분해서 각각의 색깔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밀가루가 뭉쳐져 있거나 이럴 수가 있기 때문에 소금을 넣은 다음에 이 체에다가 가볍게 내려주시고, 체에다가 내려주신 다음에 체에 내린 밀가루를 반 컵씩 4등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각각의 생강즙, 소금을 넣기 때문에 생강즙을 한 큰술씩 넣어주겠습니다. 이거 생강즙도 물이기 때문에 요거를 감안해서 물을 넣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생강즙을 넣고, 그다음에 여기에 이제 각각의 이제 색을 드리는데, 하나는 그냥 흰색을 드릴 거고, 하나는 딸기가루, 그다음에 하나는 녹차가루, 또 하나는 이 치자 우린 물을 갖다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제 각각 반죽을 해서 봉지에 싸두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색깔을 각각 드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치자 우린 물을 갖다가 이렇게 체에다가 한번 걸러주세요. 걸러주시면은 이 치자는 이렇게 노랗게 물이 우러나온 거거든요. 예, 이 물을 갖고 반죽을 하겠습니다. 예. 이건 흰색을 했는데 이제 생강즙 물이 들어갔잖아요. 물이 들어간 상태로 얘를 골고루 섞어주세요. 예, 섞어주시고 여기 물을 준비해 두고 여기에 보통 물이 반 컵에 물이 두 큰술 정도 들어가는데 이제 밀가루의 수분 함량에 따라서 약간 달라지니까는 이 지금 생강즙도 물이 없기 때문에 여기다 물을 한 큰술만 더 넣고 이렇게 이제 반죽을 골고루 해주세요. 부족한 물을 너무 많이 넣으시지 마시고 얘를 조금씩 넣어 가시면서 그냥 한 덩어리가 되게끔 반죽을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흰색의 반죽이 한 덩어리가 되었으면 얘를 갖다가 손으로 이렇게 꼭꼭 골고루 치대주세요. 그래서 반죽이 너무 지르면은 숙성된 다음에 모양을 잡기가 힘들고 또 너무 되면은 미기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반죽의 농도가 너무 질지는 않게 만드셔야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반죽을 골고루 이렇게 한 덩어리가 되면은 얘를 다시 비닐봉지에 이렇게 담아서 숙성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번에는 치자물을 가지고 반죽을 하려고 해요. 아까 이제 생강즙은 한 큰술 집어넣었잖아요. 예, 집어넣은 생강즙은 골고루 이렇게 섞어주시고, 근데 이 치자도 치자물이기 때문에 이 치자물을 먼저 넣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물을 추가하셔야 돼요. 얘가 물이 너무 또 많이 들어가게 되면은 반죽이 질어질 수 있으니까는 이 치자물은 반 큰술 정도만 얘를 갖다가 집어넣고 이렇게 노란색이 나요. 밀가루하고 섞이면서. 예, 그래서 이 노란색 나는 반죽을 갖다가 골고루 얘를 섞어주세요. 여기에 부족한 물을 갖다가 넣고 섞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색깔은 너무 진하게 들이지 마시고 연한 파스텔 톤으로 색깔을 들여주시면 돼요. 예. 그래서 만약에 이제 색깔이 진해졌다 그러면 모든 같은 색을 진하게 들이시는 게 훨씬 더 좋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색깔을 지금 이제 딸기가루를 들이려고 그러는데, 딸기가루는 색깔이 이게 농축된 딸기가루도 굉장히 진하게 나기 때문에 거의 한 작은술 정도만 이렇게 덜으셔서 여기에 물을 섞어주세요. 예, 물을 한 큰술 정도 섞으셔서 그러면 빨갛게 우러나거든요. 예, 얘를 이렇게 싹싹 풀어주신 다음에 딸기 물을 갖다가 여기 안에다가 같이 넣어서 색깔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딸기 색깔이 뭉쳐지지 않게끔 골고루 치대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딸기가루가 어떤 딸기가루냐에 따라서 색깔들이 좀 틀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색깔 흐리면은 딸기가루를 조금 더 첨가하시면 됩니다. 예. 반죽을 골고루 칠해주세요. 이렇게 반죽을 이렇게 색깔을 들일 때는 좀 반죽을 잡아서 늘리시는 게 조금 편해요. 이렇게 해서 딸기가루 색 들인 것도 이렇게 골고루 칠해주세요. 그래서 빨간색이 나오게끔. 그리고 이게 색깔을 진하게 들이시면 나중에 튀겼을 때 색깔이 더 진해집니다. 그다음 이제 녹차가루 색을 들이는데 이 생강즙을 이렇게 섞으신 다음에 그다음에 녹차가루를 갖다가 한 작은 술 정도만 이렇게 가루에 섞어주세요. 예, 섞어서 얘는 이제 초록색을 나오게 하려고 하는 거니까는 이렇게 섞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근데 이제 이 녹차가루는 워낙 마르다 보니까는 수분을 조금 더 다른 것보다 조금 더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섞으신 다음에 물을 갖다가 넣어주세요. 한 큰술 정도 집어넣고, 물은 찬물을 사용합니다. 예, 그래서 어느 정도 다 됐으면은 이제 또 치대주세요. 그러니까 다른 초록색 가루, 잎 가루 같은 게 있으면은 어떤 걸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녹차가루 반죽을 치댄 다음에 다시 얘도 봉지에 싸서 숙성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반죽을 비닐에 싸서 잠시, 네, 이렇게 반죽을 해서 한 10분에서 한 30분 정도 휴지를 시켜놨다가 얘를 갖다가 밀어서 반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은 하실 때 얘가 마르지 않게끔 반드시 젖은 면보로 덮어두시고, 흰색 반죽을 갖다가 밀대로 밀 텐데 반 정도 떼어서, 예, 이렇게 반죽이 잘 됐으면은 이렇게 달라붙지가 않아요. 예, 너무 질거나 그러면은 조금 밀가루를 바닥에다가 얇게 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얘를 밀어주세요. 두께는 0.2 정도로, 예, 조금 얇게 미시는 게 좋고, 예, 길이는 한 30cm 이상 되게끔 얘를 갖다가 밀어주세요.
그래서 이 반죽해서 민 걸 갖다가 이렇게 겹겹이 쌓아 놓는데, 쌓을 때 붙지 말라고 이렇게 비닐을 좀 깔아서 하셔야지 얘가 나중에 만들기가 좀 쉬워요. 예. 우리가 매작과를 할 때는 얘를 길이로 잘라주는데 폭이 한 2cm 정도 아니면 한 1.5cm 정도 이렇게 잘라주시고, 자른 다음에 얘를 갖다가 다시 길이가 4cm가 되게끔 이렇게 잘라주세요. 1.5 곱하기 4cm로 잘라주신 다음에 이거보다 또 작게 할 수도 있고, 근데 너무 크면은 모양이 너무 커서 예쁘지가 않으니까 얘를 반 접어서 가운데는 길고 양 끝은 짧게, 양 끝은 이렇게 짧게 잘라주세요. 예. 그래서 얘를 갖다가 이 가운데 이렇게 하시면은 가운데 긴 게 보이시죠? 예. 이 가운데 긴 곳에다가 얘를 갖다가 넣어주세요. 그래서 얘가 앞뒤가 똑같다고 그래서 예전에 양면과라고도 부르기도 했다고 해요. 예, 이렇게 해서 근데 이제 집어넣은 다음에 그냥 냅두는 게 아니라 얘를 모양을 양 끝에 잡아주세요. 이렇게 모양이 잡히게끔 이렇게 반 접으셔서 가운데는 길고 양 끝은 짧게. 예. 그래서 얘를 앞뒤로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서 노란 색깔을 먼저 모양을 만들어 주고, 근데 반드시 얘를 그냥 뒤집는 게 아니라 뒤집은 다음에 양 끝에 모양을 갖다가 잡아 주셔야지 모양이 예쁘게 유지되지, 그냥 냅두시면은 얘네가 모양이 예쁘게 유지가 안 돼요. 예. 근데 이번에는 얘가 앞뒤가 한쪽 면은 흰색이고 한쪽 면은 노란색인 색깔을 갖다 한번 해보려고 해요. 노란 반죽에다가 이 아까 흰 반죽을 조금 더 했잖아요. 예, 더 한 반죽을 갖다가 여기 이렇게 붙여주세요. 예, 붙인 다음에 얘를 갖다가 밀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한쪽 면은 노란색이 되고 한쪽 면은 흰색이 나오잖아요. 얘를 이렇게 양쪽으로 위아래로 두 개가 붙였으니까 두 개가 더 두꺼워졌겠죠. 그러니까 두께를 좀 더 얇게 얘를 갖다가 밀어주세요. 두께는 한 0.2 정도가 좋으니까는 이렇게 해서 얘를 갖다가 밀어주시면은 이렇게 이제 요렇게 된 밀어놓은 상태의 매작과를 갖다가 아까처럼 똑같이 이제 잘라주시면 됩니다. 얘는 앞뒤가 다른 색깔의 매작과가 나오겠죠. 여기도 가운데 깊게, 양 끝은 짧게. 얘를 이제 아까도 얘기했듯이 흰색을 보여주고 싶으면 이렇게 이 흰색 부분을 갖다가 노란색을 보이고 흰색을 안으로 넣어서 이렇게 접어주시면 되고, 접어주신 모양을 갖다 꼭 잡아 늘려주세요. 이렇게 모양을 잡아 늘리지 않으시면은 모양 자체가 틀어지니까는 다시 얘도 이렇게 뒤집어서, 얘는 좀 반대로 뒤집었어요. 그래서 흰색이 보이게끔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 이제 이 나온 반죽을 이런 몰드가 있어요. 이런 그런 한국 전통 문양의 버섯 모양이라든지, 아니면은 그냥 이런 꽃 모양을 갖다가 찍어서 튀겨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무슨 몰드 같은 게 있으면은 이걸 그냥 이렇게 튀겨도 맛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버섯 모양으로 찍은 것 같은 경우에는 얘도 마찬가지로 가운데는 길고 양 끝은 이렇게 짧게 얘를 갖다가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채소과를 만들어 보겠는데, 채소과는 이제 이 매작과 반죽을 이용해서 모양을 좀 다르게 해서 만드는데, 채소과 반죽은 얘를 좀 길게 만드셔야 돼요. 이렇게 길게 한 30cm 이상 길게 하신 다음에 아까처럼 흰색하고 겹치셔도 되고 아니면 한 색깔만 그냥 하셔도 되고 합니다. 얘를 갖다가 이렇게 긴 자가 있으시면은 자를 대고 자르셔도 되고, 얘를 갖다가 이렇게 놓고, 그러니까 길이가 한 30cm 이상 0.2cm로 가늘게 국수 가닥 하듯이 그렇게 잘라주시는 형태예요. 이렇게 해서 잘라주신 다음에 길이가 이제 긴 반죽을 갖다가 모양을 이렇게 잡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옛날에는 그냥 이렇게 그냥 둘둘둘둘 감는 식으로 했는데 요즘에는 좀 예쁘게 하려고 얘를 갖다가 작은 리본처럼 만들어 주세요. 예, 작은 리본처럼. 예, 그 다음에 이렇게 또 한번 큰 리본처럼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작은 리본처럼 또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얘를 이렇게 꽉 쪼매세요. 예, 리본 하듯이 꽉 쪼맨 다음에 얘를 한번 이렇게 둘둘둘둘 감아주시면 이제 큰 리본과 이렇게 작은 리본이 생기잖아요. 이런 식의 모양이 되게끔 해서 얘를 튀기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채소과 만드는 모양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얘를 짧은 리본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짧게 또 붙여요. 그 다음에 가운데 리본은 크게, 예, 가운데 리본을 크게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 다시 여기 리본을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맨 끝은 다시 또 짧게 이렇게 붙이신 다음에, 우리가 리본 만들 때 여기가 꽉 누르잖아요. 누르는 것처럼 얘를 갖다가 돌돌돌돌 이렇게 감아서 모양을 잡아주시고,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모양을 이렇게 잡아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이제 붓던지 모양이 예쁘게 안 나오니까는 이런 형태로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드시면 됩니다. 설탕 시럽은 설탕과 물을 동량으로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설탕 반 컵과 그 다음에 물 반 컵을 갖다가 넣고 얘를 갖다가 이대로 건드리지 마시고 녹인 다음에 얘를 좀 졸여주세요. 이렇게 설탕 시럽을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꿀을 갖다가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이제 이 매작과를 튀기려는데 매작과 반죽이 속이 잘 안 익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튀기실 때 낮은 온도에서 한 130, 150도에서 계속 오랫동안 튀긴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바닥에 얘를 넣어놨을 때 약간 이제 뽀글뽀글 기포가 올라올 정도의 온도가 조금 적당하다고 할 수가 있거든요. 150도, 160도 이상에서 튀기는 게 아니라 낮은 온도에서 서서히 튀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온도가 된 것 같아서 바닥에 얘가 가라앉을 수 있게끔 반죽을 갖다가 이제 하나씩 집어넣도록 할게요. 얘네가 서서히 익으면서 동동 떠오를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지금은 건드리면은 얘네가 좀 말랑말랑한 상태이기 때문에 과자같이 달그닥달그닥 소리가 나요. 그때 이제 어느 정도 더 익히신 다음에 건져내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얘를 넣어주시고 나머지 채소과 모양 만든 것도 넣으면 이제 바닥에서 가라앉았다가 얘네들이 이렇게 서서히 올라와요. 튀김 젓가락을 갖다 대면은 얘네가 이렇게 말랑말랑 하거든요. 요 상태에서 이렇게 은근한 130에서 150도 온도에서 얘가 튀겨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채소과를 꽉 안 묶으면은 이제 튀기다가 얘가 이렇게 풀어지는 경우가 있으니까는 그런 부분 주의하시면 되고, 이제 약간 이렇게 겉에가 다 바삭바삭해 했을 때는 좀 왔다 갔다 하시면서 얘를 튀겨주세요. 네. 그리고 이 매작과는 안에 밀가루에 심이 잘 안 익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되게 신경 쓰셔서 튀겨주셔야 돼요. 예. 지금 아까보다 이렇게 좀 달그닥달그닥거리는 소리가 느껴지실 거예요. 예. 보통 이제 튀김이라 하면은 되게 센 불에서 빠르게 튀겨내는데, 특히 한과 종류들이 대부분 낮은 온도에서 서서히 얘를 발효시켜서 튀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또 너무 온도가 세면은 얘네가 확 갈색이 날 수 있으니까는 이렇게 딱딱한 상태가 됐을 때는 얘를 살살 다루셔야지 너무 막 튀김하듯이 다루시면은 얘네가 부러질 수가 있습니다. 이제 얘네가 어느 정도 다 얘네가 한 김 이제 기름이 이렇게 빠지게끔 얘를 좀 식혀주세요. 다 된 매작과와 채소과를 이렇게 집청에다가 살살 담가놨다가 얘네가 다 튀겨진 다음에 부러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막 세게 하시지 마시고 살살 다뤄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채반에다가 이 시럽을 갖다가 이렇게 빼주세요. 얘네가 너무 많이 묻어 있으면은 주르르 흐르니까는 얘를 한번 채반에다가 건져놔 주시면 됩니다. 건져놔 주시고 시럽에다가 충분히 한 다음에 얘를 이렇게 펼치셔가지고 이렇게 보시고 색깔별로 했던 거랑 같이 섞어서, 빨간색 삼색 매작과 해놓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다 담으신 다음에 여기에 잣가루를 갖다가 위아래로 가볍게 뿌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매작과하고 채소과를 만들었습니다.